죽어서 천국에 못 갈까 두려운데 어떡하죠? 법륜 스님께서 답하셨습니다. 죽음 뒤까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. 지금의 문제를 해결하는 게 중요합니다. 오늘이 좋으면 내일도 좋듯이 이 생이 좋으면 내 생도 좋습니다. 그러니 내 생에 천국이 있다고 한들 내가 아니면 천국에 누가 가겠나? 이렇게 자신 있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. 지옥이 있든지 말든지 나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다. 이런 자신감이 있어야 해요. 걱정의 근원은 이 생의 죄를 지어 지옥 갈까 두려움이 생기는 것에 있습니다. 자신이 없으니까 믿으면 천당 간다는 말에 혹해서 뇌물도 쥐어주는 거예요. 그러니 당장 내일 어찌 될지도 모르는 인생을 살며 죽음 뒤에 가는 곳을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죠. 이 생을 자신 있게 살아봅시다. 응예.